여러분은 신이 되고 싶습니까? 첫사람 아담 역시 같은 유혹에 빠졌습니다. 이브의 이름은 아담이 지어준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이브 역시 아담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즉 이브는 미세스 아담이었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의 눈이 열리고 너희가 신들과 같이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되는 줄을 하나님께서 아심이라. 타락한 인간들이 첫사람의 타락 이후 줄곧 같은 목표를 향해서 매진하고 있는 것은 전혀 놀랍지 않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타락한 이유가 바로 그것이었으니까요. 즉, 신들과 같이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물론 아담은 자신의 아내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 알면서도 선악과를 먹었지만 어쨌든 처음으로 인간이 죄를 지은 이유는 신들과 같이 되고 싶어서였습니다. 인간에게는 신들처럼 되고자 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타락한 존재들은 모두가 위를 쳐다보며 좀 더 가지거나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거나 좀 더 욕망을 실현하거나 뭔가 지금과는 다른 어떤 존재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들의 아비 마귀 역시 그랬습니다. 자신보다 더 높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 했습니다. 하나님이 받는 경배를 자신이 받고 싶었던 것입니다. 오 아침의 아들 루시퍼야, 네가 어찌 하늘에서 떨어졌느냐? 민족들을 연약하게 하였던 네가 어찌 땅으로 끊어져 내렸느냐? 이는 네가 네 마음속에 말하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가서 내가 내 보좌를 하나님의 별들보다 높일 것이요 내가 또한 북편에 있는 회중의 산 위에 앉으리라. 내가 구름들의 높은 곳들 위로 올라가 내가 지극히 높으신 분같이 되리라 하였음이라. 그러나 너는 지옥까지 끌어내려질 것이요 구렁의 사면에까지 끌어내려지리라. 불교에서는 수행을 통해 열반에 들어감으로써 이생의 모든 고통과 번뇌에서 해방되려 합니다. 안식교나 여호와의 증인들은 계명을 지킴으로써 하늘나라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의 노력으로 세상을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이 땅에 유토피아를 세우고자 합니다. 좀 더 나은 세상, 좀 더 나은 미래, 더 뛰어난 존재로의 진화 등을 외칩니다. 그러나 고개를 위로 쳐들고 하늘까지 올라가려 했던 사탄의 미래는 지옥까지 끌어내려지는 것이요, 구렁의 사면으로 끌어내려지는 것입니다. 그가 모든 높은 것들을 바라보니 그가 모든 교만의 자식들을 다스리는 왕이니라.
그들은 모두 교만의 자식들, 즉 마귀의 자식들입니다. 자기 아비의 정욕을 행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의 미래는 어떻습니까? 그들도 신들이 될 수 있겠습니까? 신의 정의가 영원히 살고 먹을 것, 입을 것, 거할 곳이 영원히 마련되어 있으며 상처 입지 않는 몸을 가지고 원하는 곳은 어디나 가며 그 누구에게도 해를 입지 않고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원하는 대로 말하고 하고 싶은 대로 뭐든 다 해도 죄가 되지 않는 것이라면 맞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그런 의미에서 신들이 될 수 있습니다. 몸과 머리는 하나입니다. 머리와 몸이 서로 다른 존재인 것처럼 따로 생각하고 따로 말하며 서로 각자의 삶을 사는 인격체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그분의 몸입니다. 예수님과 그리스도인은 한 몸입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시고 그를 만물 위에 머리가 되게 하셔서 교회에게 주셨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는 시작이시며 죽은 자들로부터 첫 번째로 나셨으니 이는 그가 만물 안에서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 예수님과 아버지는 한 분입니다. 즉 같은 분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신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은 이 사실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나와 내 아버지는 하나니라. 그날에는 내가 내 아버지 안에 있고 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되리라. 그러나 내가 행한다면 비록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다 해도 그 일들은 믿으라. 그리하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며 또 내가 그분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되고 또 믿게 되리라고 하시니라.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그런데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여주소서라고 말하느냐. 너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는 것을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들은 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시는 아버지께서 그 일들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는 것을 믿으라. 그리하지 못하겠거든 행한 그 일들을 보고 나를 믿으라. 이는 그들 모두가 하나 되게 함이오니 아버지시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우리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여서 세상으로 하여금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요지는 아버지 하나님과 하나이신 예수님과 우리가 영혼 속에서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 받은 사람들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계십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제는 우리는 주님과 일치하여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참으로 놀랍게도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참되신 그분, 곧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노라. 이분은 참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시라. 수학에는 교집합과 합집합 개념이 있습니다. A가 B의 부분집합이고 B가 A의 부분집합이면 A는 B와 같다는 것이 성립됩니다. 제가 알기로 이것은 법칙입니다. 법칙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즉, A가 B의 부분집합이고 B가 A의 부분집합이면 A와 B는 이퀄입니다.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런 관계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안에 계시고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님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두 분은 하나입니다. 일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 그리스도인들과의 관계에서도 성립됩니다. 내가 그들 안에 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은 그들을 하나로 온전하게 하셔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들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니이다. 또한 나는 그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밝히 알게 하였으며 또 밝히 알게 하리니 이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게 하고 또 내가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고 하시더라. 영혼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삼위일체와 완벽한 하나가 됩니다. 이것이 신들이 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오 깊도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풍성하신 사랑이여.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몸된 교회와의 관계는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모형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아내는 한 몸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한 몸이듯이 그리스도와 교회 역시 한 몸입니다. 하나라는 뜻입니다. 남편의 소유는 모두 아내의 것입니다. 남편이 가진 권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모든 권리가 영혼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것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달라고 졸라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것은 그분의 성령이 아니면 아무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성경에 따르면 현재 우리 안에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 계시고 우리는 영혼 속에서 하나님 안에 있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하나이신 것처럼 우리 역시 영혼 속에서 삼위 하나님과 완벽하게 하나가 될 것입니다. 마치 남편과 아내가 한 몸이듯이 인간의 머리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며 떠오른 적도 없는 일입니다. 하늘을 쳐다보며 자신의 노력으로 신들이 되겠다고 다짐한다고 해서 이런 영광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자신이 벌레와 같은 죄인이며 극악한 악인임을 하나님 앞에서 시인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아니면 결코 하나님의 의를 받을 수 없는 사악한 존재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세상에서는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 구원받고 하늘나라 간다는 말씀이 멸시받고 천대받으며 길바닥의 흙처럼 사람들에게 짓밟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의 눈에 어리석게 보여지는 그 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신들이 되는 길을 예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할 뿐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노력하는 사람들은 결코 신들이 될 수 없습니다. 자신들이 신들은커녕 벌레요 사람이 아님을 고백하고 자신의 모든 걸레 같은 의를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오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받아들여 주시며 인간이 처음부터 되고자 했던 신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선물을 받음으로써 그렇게 됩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끝까지 자신의 노력으로 뭔가를 이뤄내려 합니다. 끊임없이 진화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아비인 마귀처럼 아무리 발버둥 쳐도 그들 역시 지옥의 구렁으로 떨어져 결국은 붉은 구더기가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이를 갈며 울부짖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자신이 벌레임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들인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히 삼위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신들과 같이 될 것입니다. 영혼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을 누릴 것입니다. 선택은 각자의 몫입니다. 감사합니다.